누군가 스마트폰을 통해 실시간으로 자신을 들여다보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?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일 텐데요. 한 프랜차이즈 음식점을 운영하는 젊은 부부가 외부인이 CCTV를 통해 일 년이 넘게 자신들을 사생활을 훔쳐봤다며 경찰에 고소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어찌된 일인지 신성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구미시에서 프랜차이즈 음식점을 운영하는 한 젊은 부부는 얼마 전 충격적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다수의 지인들로부터 올 초 회사를 그만둔 전 가맹업체 관계자 A씨가 가게 안에 설치된 CCTV 영상을 실시간으로 훔쳐본다는 목격담을 들은 겁니다. 목격자들은 A씨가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으로 틈틈이 가게 내부를 살피고 이를 주변에 보여주기까지 했다고 부부에게 전했습니다. 가장 큰 문제는 부부가 가게를 숙소처럼 사용해왔다는 것. 목격담이 사실이라면 부부가 간이 침대에서 쉬거나 옷을 갈아입는 모습까지 고스란히 노출된 겁니다.
집에서 생활하는 뭐, 생활하는 것보다 가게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더 긴데 가게에서 그냥 뭐 침대에 누워있고 제가 뭐 옷 갈아입고 이런 모습도 봤을까봐 너무 수치스럽고 너무 불쾌하고요.
사실을 부인하던 A씨는 부부와 목격자들의 추궁에 납품을 잘하고 있는지 보려고 했다고 해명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 가운데 부부는 지난달 삼십 일 A씨에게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달라며 구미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. 경찰은 조만간 조사에 들어가 혐의 여부를 파악할 방침입니다. HCN 뉴스 신성철입니다.